예?
닦아볼까? 엔질해지네.
안녕하세요, 회장님. 아유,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 네. 잘 지내셨어?
아니, 예.
네.
여기서 소독 방역 작업하시는 것 같아.
네네.
아유, 애쓰시네요.
그래서 소독 방역한다고 지금.
아이고, 연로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셔갖고.
예, 그래도 저는 사모님이랑 같이 나왔습니다, 지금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어서 많이 뵌 분인데 누구시더라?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저요?
예.
박홍근과 살고 있는 장미경입니다. <laughs>
아, 잘못 들었어요. 박홍근 의원 사모님이시라는 말씀이시죠?
네.
다 알고 짜고 치는 곳인데 그래요. <laughs> 아유, 사모님까지 나와서 이렇게 애쓰시네?
요즘 뭐 분위기가 이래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청소하고 방역하고 있습니다.
예. 아유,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. 진짜.
네.
예. 이번에 이제 또 의원님 3선에 도전하시게 되는데, 의원님한테 응원의 말씀 좀 한 말씀 하시죠.
여보 화이팅!
예, 좋습니다.
<laughs>
더 이상 뭐 드릴 말씀이 없죠? 예, 예, 예.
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예. 아, 애쓰시는데요.
네.
의원님, 제가 알기에도 수차례 이렇게 동네에서 방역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국민들 많이 힘들어하잖아요.
네.
우리 중랑 국민들도 마찬가지고 또 다들 집에 많이 있고 대외 활동 이제 자제하고 그러시는데 이런 상황에서 뭔가 좀 이 대한민국의 저력은 늘 나눔이고 함께함이잖아요.
예, 예. 예. 예.
그래서 저희가 좀 한 3주가량 됐습니다.
예. 그러게요.
그래서 주말 없이 매주 당원들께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뭐 적게는 한 20여 명, 많게는 한 40여 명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공공시설 공간을 저희는 할 수 있대요.
예, 예. 네네.
그래서 뭐 개인 아파트라든가 상가 안에는 제가 할 수 없으나 이렇게 공원이라든가 저런 그 버스 정류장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저희가 사람들이 많이 이제 그 손이 가는 곳 있죠.
아, 예. 예, 예. 네네.
이런 데를 저희가 이제 좀 소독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저희가 소독 말고도 보니까 길거리 다녀보니까 막상 청소할 게 너무 많아요.
아,
그래서 소독과 함께 지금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 청소하는 일을 같이 하고 있어요. 병행을 하고 있고요.
예.
이것과도 별개로 제가 지난번 예비후보 등록한 날 코로나19 때문에 요즘 헌혈량이 급격히 줄어들었대요.
예. 아, 아, 맞습니다.
그래서 적십자 그 헌혈 보유량을 좀 보면서 좀 제가 첫 그 헌혈을 우리 망우역 앞에 보면은 엠코 3층에 헌혈의 집이 있습니다.
예. 예, 예. 헌혈의 집 있죠. 예, 예.
그래서 제가 헌혈을 했고 그 이후 릴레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.
그러게요.
그래서 지금 30명 넘게 매일 하루 한 명 내지 두 명씩 서로 릴레이로 해가지고 지금 헌혈에 또 우리 당원들이 동참해 주셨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어려울 때 나누는 게 진짜 소중하고 힘이잖아요.
음, 네,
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고 요즘은 이제 마스크도 이게 보건용 마스크가 워낙 좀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할 수만 있다라면은 그런 면 마스크 만들어서 필터 교체하면 되니까요.
예. 그러게요. 예. 음,
이런 운동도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
예, 예. 아, 예,
그래서 여느 때와 다르게 선거전을 할 수가 없어요.
예.
어디 상가 가서 인사드리기에도 너무나 송구할 정도로 지금 피해가 막심하지 않습니까?
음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는 그냥 주민들을 대신해서 봉사하는 게 최고의 필요로 한 덕목이라 생각하고요.
아, 예. 예.
그렇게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1조! 1조!
다 걸어서 10분 아니면 가는 데인데 뭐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